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러분들 혹시 수수께끼를 좋아하십니까? 저는 어릴 때 수수께끼를 참 좋아했습니다. 답을 잘 맞춰서 좋아했던 것은 아니고요. 절대로 못 맞출 것 같은 그 문제의 답을 찾아냈을 때 그 쾌감 때문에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수수께끼가 그렇겠지만 답을 알고 나면 참 쉬운데 답을 알기 전에는 너무 어렵죠. 퍼즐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에 대학부 학생 서너 명이 큰 이 퍼즐을 깔아놓고 하나씩 맞추는 것을 보았는데요. 이 복잡한 퍼즐을 다 맞출 수 있을까 했는데 그걸 다 맞춰서 액자에 넣어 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수수께끼와 퍼즐 같지 않습니까? 수수께끼처럼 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을 잘 모르겠고 퍼즐같이 이 한 조각 한 조각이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지 확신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지혜가 쌓여서 더 쉬워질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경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잠언의 저자인 아굴 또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세상을 바라볼 때 또 인생을 바라볼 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서 그것을 관찰하고 묵상하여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인데요. 솔로몬의 전통적인 잠언과는 조금 다른 유형의 잠언입니다. 이 잠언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기치 않게 발견하는 의외의 깨달음을 압축해서 소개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인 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숫자를 사용한 그런 수수께끼 같은 그런 교훈을 포함하고 있어서 굉장히 특이하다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십오 절에 보시면 거머리의 두 딸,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에 보시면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즉 만족을 모르는 서너, 서너 가지, 그러니까 삼, 사, 이, 삼, 사가 나왔죠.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신기하지만 깨달을 수 없는 것 서넛, 삼, 사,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세상을 고통스럽게 하는 서넛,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가장 지혜로운 것 넷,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즉 위험의 상징 서넛, 이렇게 숫자를 사용한 수수께끼 같은 교훈들이 아굴의 잠언에, 잠언에 등장합니다. 저도 잠언을 여러 번 읽으면서 이 본문의 정확한 의미를 모르고 그냥 넘어갔었는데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이 말씀을 더 자세히 공부하고 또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어서 이 중에 한 부분만 나누지만 이 말씀의 교훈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지혜로 다가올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아굴이 자연을 관찰하면서 너무나도 신기하게 여겼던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치 수수께끼 같이 답을 알 수가 없는 것들이었는데요. 그 첫 번째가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입니다. 가끔씩 하늘을 쳐다보실 여유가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하늘, 하늘을 쳐다보면 가끔 이렇게 항공기가 지나간 흔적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구름, 비행기가 구름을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 구름을 비행운이라고 부릅니다. 비행하는 항공기가 지나간 흔적이죠. 이 비행운은 항공기 엔진에서, 엔진에서 방출된 배기가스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비행하는 항공기의 외부 그 대기 온도가 영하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오십 도 정도 되는데요. 항공기 엔진에서 방출된 그 뜨거운 배기가스와 이 대기 온도가 만나서 수증기가 만들어집니다. 이 수증기가 급속으로 냉각되고 또 냉각된 얼음 알갱이가 모여서 길고 선명한 구름인 이 비행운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에 있는 비행운을 보면 아, 비행기가 지나갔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늘을 날아다니는 독수리는 자취를 남기지 않습니다. 저도 동물을 참 좋아해서 관심이 많은데요. 가끔 하늘을 이렇게 나는 독수리를 발견하면 한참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잠시 시선을 다른 곳으로 향했다가 다시 하늘을 보면 독수리가 사라져서 보이지 않습니다. 땅에 많은 동물들은 어느 정도 자취를 남기지만 독수리는 마치 바람처럼 전혀 자취를 남기지 않습니다. 제가 방금 바람처럼이라고 했는데요. 독수리는 이렇게 날개짓만으로 나는 새들과는 다르게 바람에 따라 움직이는 새입니다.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새들은 보통 이렇게 날개짓을 하면서 날아다니죠. 그런데 독수리는 선천적으로 바람의 그 흐름을 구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 기류에 몸을 맡긴다고 합니다. 그렇게 기류를 타고 다니며, 타, 아니, 타고 나, 타고 나면, 어, 날개를 더 이상 퍼덕거릴 필요가 없죠. 여러분, 독수리가 공중에서 날개를 이렇게 퍼덕거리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생각해보면 저도 독수리가 하늘에서 날개를 퍼덕거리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날개를 쭉 뻗고 글라이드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여유롭게 비행을 하죠.
어, 독수리에 대해서 찾아보다가 갑자기 독수리는 몇 시간 동안 이렇게 비행할 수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독수리가 한번 이 기류를 타고 활상에서 채공을 하게 되면 대한민국 전역이 행동 반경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기류를 타고 있기 때문에 날개를 퍼덕거릴 필요가 없으니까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독수리가, 독수리의 자취는 곧 바람의 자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람이 어디서 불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듯이 독수리의 자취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무 신기하고 놀랍지만 이해할 수 없는 것 두 번째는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입니다. 얼마 전에 아이들과 함께 샌안토니오 동물원을 방문했었는데요. 파충류 전시관이 있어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이 칸마다 이 각종 뱀들이 들어있었는데 뱀의 위치를 한 번에 찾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뱀의 보호색 때문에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한참을 쳐다봐야 겨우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뱀들 중에 하나 기억나는 것이 있는데요. 흰색 바위 위에 꽈리를 틀고 앉아있는 백사였습니다. 어, 이게 바위인지 뱀인지 자세히 보지 않으면 모를 정도로 바위의 질감까지 비슷한 뱀이었습니다. 보통 뱀은 나무나 숲이나 사람 눈에 잘 안 띄는 곳에 있어서 갑자기 공격하니까 그렇게 위험한 동물이지요. 그런데 그런 뱀들이 바위 위로 기어 나오는 이유는 뱀이 변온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시스템이 없어서 외부 온도에 영향을 많이 받는 동물을 변온동물이라고 하는데요. 자체적으로 어떤 발열 능력과 체온 발산하는 능력이 없는 동물을 뜻합니다. 그래서 일광욕이나 목욕으로 체온을 조절하는 행동을 하죠. 뱀이 바위 위로 기어 나오는 것은 태양으로부터 열 에너지를 받기 위해서입니다. 보호색으로 항상 자기를 숨기며 먹이를 공격하는 뱀이 외부로 드러나 있는 그 바위 위로 기어다니는 것이 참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그런데 그 뱀이 바위 위에 있다가 자취를 감추면 더 이상 찾을 길이 없는 것이죠. 너무 신기하고 놀랍지만 이해할 수 없는 것. 세 번째는 바다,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입니다. 제 고향이 부산인데요. 제가 부산 출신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집이 해운대냐고 물어봅니다. 부산 사람들은 매일 바다를 본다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부산 사람이지만 일 년에 해운대 백사장을 한번 갈까 말까 할 정도로 바다를 잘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여름에 바닷가에 가야 될 일이 생긴다면 저는 해운대는 가지 않습니다. 여름에 해운대는 갈 곳이 못 되거든요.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들고 주차할 곳도 부족하고 물가도 비쌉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백사장이 작고 파도가 거의 없지만 그래도 비교적 고요한 송정해수욕장으로 갑니다. 워낙 파도가 없어서 물놀이 할 때 별로 재미가 없는데 가끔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 조금 멀리서 제트스키를 타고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인공 파도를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조금 재밌게 놀 수가 있죠. 또 어떤 때는 아무 생각 없이 물놀이를 하다가 갑자기 조금 큰 파도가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저렇게 저기 먼 바다를 쳐다보면 배가 한 척 이렇게 지나간 것이 보입니다. 작은 배지만 배가 지나가면서 파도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런데 그 배가 지나가고 나면 파도도 사라지고 배 뒤로 보이던 물살도 금방 사라집니다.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가 그렇습니다. 파도를 만들어낼 만큼 강력한, 강력하지만 배가 사라지고 나면 결코 찾을 수 없는 것이 배의 자취입니다. 너무 신기하고 놀랍지만 이해할 수 없는 것, 마지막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입니다. 이 남녀 관계는 아주 은밀하기 때문에 자취를 남기지 않습니다. 아굴이 굳이 독수리와 뱀과 배 이야기를 꺼낸 것은 이 마지막 이야기를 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더 자세하게 말하자면 이십 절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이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음란한 여인의 자취도 독수리, 뱀, 그리고 배의 자취와 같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음란한 여인은 간음을 저지르고 나서도 시치미를 떼고 나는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간음죄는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임에도 독수리가 날아간 그 하늘, 뱀이 지나간 바위, 배가 지나간 물길처럼 거의 증거가 남지 않습니다. 아굴은 이 사실을 잘 아는 그 악인들이 뻔뻔스럽게 죄를 부인하는 모습을 이십 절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먹고 입을 씻으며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리 은밀하게 행한 악이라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고 죄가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주목하고 계시고 행위대로 반드시 갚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구절을 통해서 아굴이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아굴이 잠언 삼십 장을 마치면서 결론으로 제시하는 것은 겸손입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결론 부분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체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혹시 교만함으로 악을 도모했다면 손으로 입을 막아서 다시는 그런 말을 꺼내지 못하게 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또 코를 이렇게 비틀면 코피가 나는 것은 뻔한 결과를 뜻합니다. 교만함으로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아굴이 말하는 참된 지혜자는 악한 일을 버리고 본받아야 할 것을 따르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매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추고 있는 죄는 없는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함으로 악을 도모한 적은, 도모한 적은 없었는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함을 버리고 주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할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지혜의 말씀으로 우리를 교훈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참 어리석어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죄를 뻔뻔하게 지을 때가 참 많습니다. 흔적이 남지 않는다고 해서 그 죄가 가려지거나 사라지는 것은 아닌데 우리는 너무나 자주 하나님을 속이려 하고 우리 스스로를 속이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아시고 그 일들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처럼 악을 도모했던 우리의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는 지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기시고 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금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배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모든 예배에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담임 목사님의 설교에 은혜와 능력이 더하시도록, 각 부서의 설교를 준비하는 모든 설교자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도록, 예배를 섬기시는 모든 봉사자들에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도록, 모든 예배자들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에 임할 수 있도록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